당근 수확을 합니다. 근데 새로운 걸 알았어요.
오, 뭐예요?
요번에 당근이 지금 이거는 다 손가락만 <laughs> 너무 작아. 그런데 처음에 당근 씨를 이렇게 뿌렸거든요. 근데 너무 비집어 가지고 막 지금 솎아낸다고 다 뽑았는데 이렇게 작게 됐고, 처음에 어릴 때 이만큼 작을 때 요 비집으니까 좀 솎아가지고 옆에도 심었거든.
음,
옆에도 심으니까 이렇게 돼. 싹 다 이렇게 동글동글 뿌리가 이쁘게 안 돼.
어, 음,
다른 거는 그냥 다 이쁘게 쭉쭉 뻗었는데 이거 옮겨 심은 거는 싹 다 내가 뽑으니까 100% 다 모양이 다 이렇게 나오네. 당근은 옮겨 심으면은 안 됩니다. 그거 하나 알았네.
그거 어떻게 먹을 거예요?
그래, 이거 작아가지고 어떻게 먹어 이거?
나 저번에 몇 개 뽑아가지고 카레 했다?
그래?
응,
이게 제일 크다.
그네.
이게 제일 큰데 이거 좀 잘못됐나 봐.
음,
나머지는 다 이만해.
샐러드 해서 먹어요.
샐러드?
음,
그래. 이거 지금 수확할 거는 대파. 대파도 작은데 그래도 지금 먹을만 합니다.
이쁘죠?
옥수수도 지금 뽑을 수 있을라나?
소스.
아직 알이 안 통통하지가 않아.
그래요? 음,
아직 멀은 것 같아.
올해는 바빠서 밭에 신경을 못 썼어.
고구마 밭이 엉망입니다. 여보, 이리 와. 완전히 표가 나. 이 두 줄은 고구마, 호박 고구마. 이 두 줄은 굴고구마.
응,
굴고구마가 그래도 조금 살았지.
응,
호박 고구마는 다 안 됐어.
응,
여기도 똑같이. 여기는 멀칭을 해가지고 심었는데, 그래도 여기 처음에 여기 호박 고구마 두 줄 다 전멸돼 가지고 꺾어져 갖고 몇 개 좀 더 넣어놨고, 나머지는 이 호박 고구마가 성한 거는 3개인가 4개밖에 안 살았어.
응,
다 전멸이고, 그래서 옥수수를 심었고, 이 두 줄은 꿀고구마.
음,
꿀고구마는 어떻게 되든 잘 되네.
그러게. 신기하네.
꿀고구마는 잘 돼요.
음,
올해 배운 건 이거밖에 없구만.
올해 배운 거는 뭐예요?
고구마는 수경 재배가 안 됩니다. <laughs>
<laughs> 응.
오늘 그래가지고 요 약도 좀 쳐야 돼.
음.
야, 다 빵꾸가 다 났어.
네. 그러게, 진짜 다 바꿔놨어.
빵꾸 난 이유가 벌레, 무슨 벌레는 하면은 여치.
응. 응.
여기 있잖아. <gasps> 얘들이 먹은 거야.
그렇지. 엄청 많다. 아,
얘들이, 아, 빵꾸를 다 냈네.
엄청 많이 있네.
고구마를 얘들이 먹는가 봐. 이파리를.
아,
그리고 가지도, 아유, 가지도 이거 불쌍해서 이거 참.
그러게. 가지 못 먹는 만큼 많이 나왔었는데, 이렇게.
작년에는 몇 개 안 했는데도 다 못 먹었는데, 지금은 4그루인가 5그루 심었는데, 싹 다 지금 약을 한 번도 안 쳐하고 다 엉망이야.
응, 응, 응,
그래, 오늘은 내가 아빠가 약을 치려고
응, 응.
쿠팡에서
네.
약 치는 기계를 샀어요.
아, 진짜요? 언제 또 그런 거 샀대요? 네.
아빠가 돈 좀 썼습니다.
와, 또 돈을 썼어요.
근데 얼마 안 해요.
얼마네, 얼마예요?
플라스틱이 돼가지고 제일 싼 거 23,000원인가 4,000원인가.
응. 아, 네, 네.
짠!
오, 그대?
꽂고.
잠깐만. 응.
아, 간단하네. 여 고무링 쟁이 맞춰가지고, 꽂고, 이렇게 해갖고, 아, 되게 간단하네.
응.
이렇게 조으면 될 것 같은데?
음.
아, 이거는, 오, 이렇습니다.
그 상자 치워요. 응.
풀약도 치워야 됩니다.
<laughs>
이렇게 해가지고, 이거 뭐야? 딱동. 여기에, 아,
응. 오.
이런 게 있다. 응?
왜?
물이 있나?
어, 뭐가 있네? 초조 있네?
쳐져 있네. 아,
물이 생겨버렸어요? 쓰던 거야?
아니, 수준 아닌데 왜 물이 차 있지?
<laughs>
아, 이거 꼭지 바꾸는 거고.
음.
아, 이거는 아, 꼭지가 많네. 3개나 된다.
음. 오.
아, 3개나 됩니다. 안에 뭐 고무링도 있고 여러 개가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하다 보면은 알겠죠?
오, 또 떨어졌어. 응, 응. 그럴까요? 네. 좋겠네요.
우선 <clears throat> 약을 치려면은
응,
물을 받아와야죠. 약은 지금 잘 나오는데
응.
사용하자마자 바로 여기에 떨어졌어.
어! <laughs>
<laughs> 떨어져가지고 타일로 지금 묶었습니다.
응.
아,
아이고,
하자마자.
왜 그랬대? 4kW?
아, 그 다음에
어, 다음에 해요. 오늘 힘들다. 음.